어서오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쪽파김치 맛있게 담아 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쪽파 반단입니다. 오백 그램입니다. 쪽파는 요거 기장 쪽파라 해가지고 키가 요렇게 짝딸목한 게 요런 게 맛있거든요. 알싸하면서도 굉장히 맛있어요. 양념 만들 재료 소개할게요. 고운 고춧가루하고 고춧가루, 통깨, 매실액, 멸치액젓, 밥 사분의 일 공기입니다. 찹쌀풀물 대신에 밥 사용할 거고요. 다시마 우린물 백오십 밀리리터하고 생강청하고 새우젓하고 양파하고 배 사분의 일 쪽 있으면 됩니다. 세척한 쪽파에 멸치액젓 백 밀리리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절여줍니다. 오 분간 절여주다가 한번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기울여 주세요. 머리 있는 부분에는 조금 더 절여지고로 기, 기울여 줍니다. 이렇게 양파 작은 거 한 개 믹서기에 넣어서 갈아 줄 겁니다. 배 사분의 일 개 준비해 줍니다. 사과 있는 분은 사과 하시면 됩니다. 배 사분의 일 개 믹서기에 넣어줍니다. 새우젓 반 스푼만 넣어줄게요. 생강청 반 스푼입니다. 찹쌀풀물 대신에 밥 사분의 일 공기 넣어줍니다. 다시마 우린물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갈아줄 겁니다. 부드럽게 갈아주세요. 믹스한 재료 다 부어줍니다. 매실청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. 쪽파 절인 액젓물을 여기 다 부어줍니다. 고운 고춧가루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네 스푼 듬뿍 넣어서 잘 저어서 농도 조절해 주세요. 한 십 분 정도 조금 숙성시켜 주세요. 고춧가루가 퍼지도록. 양념을 넣어서 버무려 줄게요. 파김치는 진짜 쉬워요. 이렇게 굴러가면서 버무려 주면 되거든요.
살살살살 이렇게 굴러주세요. 자, 부산아지매표 파김치 완성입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